서울 김포 한강을 바라보는 중심 입지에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주목받는 새로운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가 등장했습니다. 단순한 민간 분양 단지가 아니라 일부 한강 조망권과 김포 북부의 도심개발 중심에 위치한 이 단지는 흔히 말하는 서울 맞은편에 위치한 마지막 도심 자이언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실질 분양가부터 상품 구성을 넘어서 입지적 가치와 주변 개발 계획까지 모든 조건에서 다시 보기 어려운 기회라는 현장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입지는 실제 현장을 방문하면 확연히 체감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광역버스 노선과 김포고속도로가 지나가며 차량으로 서울 강서, 마곡지구, 여의도까지 30분 이내 접근이 가능합니다. 김포골드라인 고촌역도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향후 서울 5호선 연장선과 GTX D노선 환승역 계획이 구체화되면 진짜 트리플 역세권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김포국제공항과는 차량으로 15분, 인천공항은 30분 내로 연결되며 송도와 서울 도심의 양방향 접근성까지 갖춘 동선이 실거주 만족도를 한껏 끌어올려줍니다. 주변 생활 인프라와 학군도 이미 완성형에 가깝습니다. 도보 10분권 내에 초, 중, 고교가 밀집하고 있으며 김포외국어고, 사우고 등이 인근 주요 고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학원가, 대형마트, 병원, 관공서, 체육시설 등은 차량 10분 이내 생활권에 모두 모여 있으며 바로 앞에 조성될 대형 근린공원과 한강공원, 수변 산책로 역시 쾌적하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다양한 브랜드 카페거리, 전문의원, 그리고 편의점, 키즈센터, 문화체험 공간까지 조성 중입니다. 단지 내 상품성도 기대 이상입니다. 단지에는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GX룸, 작은 도서관, 독서실, 맘스카페, 키즈카페, 실버라운지, 게스트하우스 등 서울 고급 브랜드 아파트에서도 일부만 갖추는 커뮤니티가 빠짐없이 조성됩니다. 전 세대 남향 위주 배치로 일조량이 풍부하고 포베이 판상형 구조 덕분에 모든 실의 개방감과 통풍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부 타입에서는 한강 조망이 가능하며 해당 호실은 프리미엄이 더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퍼스 한강 스위첸은 경기도 김포시 고촌읍 형산리 588-11 1원에 들어서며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까지 총 9개 동, 총 1029세대 규모로 구성된 중대형 신축 민간 분양 아파트입니다. 시공은 KCC건설이 맡아 스위첸 브랜드의 고급화 라인업을 기준으로 설계되었으며 세대 구성은 84타입과 99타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주목받고 있는 평형은 전용 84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거실, 부엌, 드레스룸과 팬트리, 알파룸까지 공간 활용이 넉넉한 주력 평면입니다. 가장 관심을 받고 있는 부분은 분양가입니다. 전용 84타입 기준 6억 5천만 원에서 6억 8천만 원 사이에서 분양되고 있어 동급 서울 마곡지구와 강서권 신축 아파트 대비 약 3억 원 이상 가격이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김포 한강신도시 인근 일부 공급된 소형 신축 아파트보다도 가격 경쟁력이 높아 서울과 경기도를 아우르는 내 집 마련 수요뿐 아니라 갈아타기, 신혼부부, 자녀분가용 실주택 모두에게 현실적인 분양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단지를 실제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서울보다 가까운 김포권 한강변 입지에서 브랜드 신축 중 84타입 기준 6억대라는 분양가는 서울의 절반 수준에 가깝습니다. 둘째, 교통환경, 학군, 생활권 인프라 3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고 향후 GTX D노선, 지하철 연장 등의 교통 호재에 따른 추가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셋째, 대단지 커뮤니티와 고급 평면 설계를 바탕으로 더 넓은 실사용 면적을 제공하고 실입주 및 향후 매매 전환까지 고려할 수 있어 단순한 분양이 아닌 중장기 자산 전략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오퍼스 한강 스위첸 아파트는 일부 동 호수에 따라 선착순 줍줍이 가능합니다. 실입주자라면 바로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세대를 선점할 수 있고 투자 및 임대 목적이라면 3기 신도시 및 서울 외곽 대비 더 높은 입지 선호도와 상품 완성도가 포인트가 될 수 있으니 지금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바로 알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알짜줍줍 채널은 앞으로도 오퍼스 한강 스위첸과 같은 전국 핵심 단지의 최신 현장 소식과 내 집 마련의 성공 전략을 직접 견인할 수 있도록 빠른 정보를 전달해드립니다. 이번 기회 단순히 청약을 넘어서 선착순 줍줍까지 인생 부동산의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현장 상담과 계약 접수를 놓치지 말고 실전 확인부터 준비해보시기 바랍니다.